안녕하세요. 세상을 이롭게 하는 일에 관심 많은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임영웅 씨, 제가 보기에 임영웅 씨의 이런 모습은 처음인 것 같습니다. 임영웅 씨는 미스터트롯 오디션을 할 때나 진으로 당선되고 난 후에도 울지 말자, 관객이나 팬들 앞에서 눈물을 보이지 말자. 그래서 사랑의 콜센터나 뽕숭아 학당이나 이런 데서 눈물을 흘릴 기회들이 많았음에도 불구하고 임영웅 씨는 어머니에게도 우리 울지 말자, 이제 그만 울자 하면서 눈물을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즉 임영웅 씨는 그동안 실력으로 승부를 하지 감성으로 팬들이나 국민들의 마음을 얻지 말자, 실력으로 국민들이나 대중들이나 팬들의 마음을 얻자, 이러한 신념이 대단히 굳었, 굳었던 것 같습니다. 실력으로 승부하자. 그런데 임영웅 씨가 눈물을 흘렸습니다. 다름 아닌 오월 이십일 창원 콘서트에서 눈물을 철철 흘렸습니다. 그 철철 흘린 눈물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사실 임영웅 씨는 자신의 활동을 유튜브에 올리는데도 굉장히 인색합니다. 꼭 올려야 될 영상 아니면 이것저것 올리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본인이 실력으로 승부하자고 굳게 다짐했던 그러한 룰을 깨고 무대 위에서 우는 영상을 유튜브에 올렸습니다. 왜 올렸을까요? 왜 올렸을까요? 궁금하지 않습니까? 제 나름대로 분석해봤습니다. 빨간 구독 버튼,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어떻게 보면 임영웅 씨는 냉혈동물이라 할 만큼 그동안에 울음이 있을 때도 참지 않고 그 감성을, 감정을 꾹꾹 누르면서 무대 위에서 노래를 의연하게 그동안 불러왔습니다. 그런데 창원 공원, 공연에서 어느 육십 대 노부부 이야기를 부르면서, 부르면서 노래가 시작한 지 사십오 초 만에 울컥하는 감정이 올라오기 시작해서 약 오 분 동안 이 노래를 부르는 동안 계속 눈물을 쏟아냈습니다. 눈이 벌겋고 얼굴이 벌게지고 볼에는 눈물이 주르륵 흘러내리고 눈 안에는 눈물이 또 고여있고 계속 눈물이 고이고 눈물이 쏟아지고 하는 바람에 노래 부르는 오 분 내내 임영웅 씨 얼굴은 눈물로 범벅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십오 초 막내 아들 대학 시험을 부르는 순간 눈물이 나와서 돌아서고 말았습니다. 관객에게 등을 보이고 말았습니다. 감정 조절을 못하는 모습 정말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세월이 흘러 인생은 그렇게 흘러갈 때는 정말 퍽퍽 울었습니다. 결국 너무 우니까 관객 누군가인지 스텝인지 파란 손수건, 팬카페 색깔 손수건을 손에 쥐어줬고 그 손수건으로 눈물을 닦기에 이르렀습니다. 임영웅 씨가 왜 이렇게 이 노래를 부르면서 통곡을 했을까요? 그동안 감성을 절제해서 너무 차가운 사람 아닌가 하는 그러한 평가를 받을 만큼 인내심이 투철했던 임영웅 씨는 왜 이날 이렇게 울었을까요? 그동안 특별히 뭐 슬픈 일이 생겼을까요? 그럴 만한 일이 없죠. 지금 임영웅 씨는 신곡 첫 번째 정규 앨범을 내고 앨범 판매 실적도 좋고 콘서트도 열었다 하면은 그 예매를 하기 위해서 어떤 사람은 컴퓨터를 다섯 대를 두 사람이 동원돼서 앱, 뭐 컴퓨터 뭐 할 거 없이 다 동원해서 예매를 하기 위해서 하는데도 실패하는 사람이 있을 만큼 이렇게 모든 것이 성공리에 진행되고 있는데 임영웅 씨가 갑자기 슬퍼할 일은 없겠죠. 슬픈 일이 생겼을 리는 없겠죠. 그런데 왜 임영웅 씨는 이렇게 창원 콘서트를 눈물바다로 만들었을까요? 제 생각에는, 제 생각에는 임영웅 씨가 이제 마음을 좀 놓은 것 같습니다. 신곡 나오고 콘서트가 성공적으로 진행되면서 마음을 놓고 이제는 지금 이 시점에서는 팬들에게 본인의 마음을 활짝 열어 보여도 되겠다라고 마음을, 안도의 마음을 놓은 것 같습니다.
본인의 감정을 늘 억지로 억누르고 컨트롤을 해왔지만 지금쯤은 내가 팬들, 팬들하고 정말 진솔한 소통을 좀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었을 것 같고요. 또 하나는 감동의 눈물일 것 같습니다. 긴장도 놨고 팬들이 이렇게 자기를 보기 위해서 이렇게 구름대처럼 콘서트장을 몰려오는 것을 보면서 감동의 눈물을 흘렸을 것으로, 흘렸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편안한 마음의 눈물, 감동의 눈물, 이러한 것이 복합적으로 이제 어우러져서 오 분 내내 눈물을 흘리지 않았나 생각됩니다. 즉 임영웅 씨의 솔직한 감정 표현이라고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다리를 쭉 뻗고 쭉 뻗고 편안한 마음으로 콘서트를 해도 좋겠다 하는 그러한 임영웅 씨의 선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제 마음도 편안해지고 특히 본인의 감정을 일부러 컨트롤하지 말고 감정이 움직이는 대로, 감성이 따라가는 대로 따라가는 그런 공연을 해야 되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은 아닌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임영웅 씨가 이렇게 무대에서 노래를 못하고 울컥하더라도 그 멜로디를 놓치거나 가사를 놓치는 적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가사를 통째로 놓치고 노래를 부르지 못했습니다. 정말 이런 모습을 보면서 더욱, 더욱더 임영웅 씨에게로 마음이 향해집니다. 본인이 이렇게 마음을 무장해제하고 턱 놓으니까 보는 시청자 입장에서도 더 임영웅 씨에게로 마음이 쏠리는 거죠. 무슨 일이든지 본인이 마음의 문을 여는 것만큼 상대방도 그 마음의 문으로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죠. 임영웅 씨가 마음의 문을 활짝 열어 제끼니까 이제부터는 울고 싶을 때 울고 관객들도 따라 울고 싶을 때 따라 울고 임영웅 씨 그냥 편안하게 이제 스트레스 그만 받고 편안한 마음으로 공연을 했으면 하는 창원 공연처럼 그런 생각을 간절하게 해봅니다. 고맙습니다.